안녕하세요, 문식입니다. 숙소에서 저희가 8시 조식을 신청했었거든요. 조식이 배달 온 것 같아요. 어? Hello?
Morning.
Good morning.
How are you today?
아, good. 저희가 어제 예약을 breakfast 여기 종류가 세 가지가 있는데 continental이랑 American이랑 그리고 발리 전통 음식이 있는데 이번에는 아메리칸으로 주문을 했어요. 나는 근데 여행 다닐 때 내가 제일 좋아하는 순간 중 하나가 조식 먹을 때다.
어. 원래 아침 안 먹는다 하지 않았나?
아침을 먹어서 기분이 좋은 게 아니라 호텔에서 조식할 때 빵이랑 막 계란 이런 거 팔잖아. 그럼 내 하루가 진짜 시작된 느낌. 맛있겠다. 맛있어. 비가 점점 심해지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좀 나갈 수 있겠어?
날씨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갑자기 구름이 엄청 끼고 저희가 오늘은 우붓에서 관광을 할 예정이어가지고 좀 날씨가 걱정이긴 한데 오늘 다르게 생각하면 햇빛이 엄청 쨍쨍한 것보단 지금 날씨가 더 관광하기 괜찮을 수도 있어요. Shower done. 네, 저희는 지금 숙소 체크아웃을 마쳤고 우붓 중심가에 있는 스타벅스를 갈 예정이에요. 거기 스타벅스는 좀 특별한 게 옆에 사라스와띠 사원이라는 사원이 있어가지고 스타벅스에서 볼 수 있는 view가 굉장히 특별하다고 해요. 좀 관광객들이 많이 와서 자리가 있을지 모르겠다. 자리가 있으면 커피 한잔 하고 이제 근처에 있는 전통시장에서 저 옷을 좀 사고 싶어가지고 수영복이랑 좀 셔츠 같은 걸 좀 쇼핑하고 원숭이 숲? 몽키포레스트라고 원숭이를 가까이서 볼 수 있는 사원 겸 어떤 산책 코스가 있다 해요. 이제 본격적으로 우붓 관광을 하고 꾸따로 돌아갈 예정입니다. 지금 도로가 옆에가 침수대가 돼가지고 오. 우붓 중심가에 도착했습니다. 제가 발리 와서 갔던 그 어떤 곳보다도 관광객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지금 이거 촬영을 하는 게 민폐가 아닌가 싶을 정도긴 한데 요령껏 잘 촬영해 보겠습니다. 지금 스타벅스에 도착했는데 입구가 어딘지 모르겠어요. 입구가 어디지? 아, 여긴가 보다. 안에 들어가면 한국인들도 진짜 많다더니 바로 앞에 한국인이 있네요. 스벅 입구는 바로 이렇게 생겼고 바로 옆에 사원이 보여요.
지금 바로 사원이 보이는 쪽에 자리가 하나 있어가지고 여기 앉을까 생각 중이에요. 이거 형이 짐을 보고 있을까? 내가 사고 올까?
그래? 나 뭐 아무거나 시원한 거 상큼한 걸로.
아무거나? 나 요란 거 시킬게.
어?
스벅 내부는 생각보다 좁은데 줄이 정말 기네요. 줄 서 있는데도 창문으로 사원이 보이네요. 자바치 프라푸치노랑 아포가토 같은 걸 시키고 싶은데 메뉴판에 아포가토가 없어서. 근데 또 customizing 저기 아이스크림이 보이거든요. 아이스크림이랑 커피를 시킨다면 뭐 해야 되나? One 자바치 프라푸치노 with ice.
With size? With size?
Which size? Venti, grande please. And is there affogato?
We don't have ice cream.
We didn't have ice cream? Then
Under your name?
Moon.
With Bali coffee, okay?
Bali coffee?
Bali coffee and come with cream, caramel.
Yeah. Oh yeah, cream please. Caramel sauce, yes.
Your name Moon, okay?
And mango dragon fruit refreshers.
It's sold out.
Okay, then mango passion fruit, okay? Yeah. Grande size. Yeah. 어렵다. 한국 스벅에서도 customizing 같은 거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거를 지금 여기에서는 영어로 막 여쭤보시니까 나는 당연히 기본적으로 주는 건 줄 알고 오케이 이랬는데 보니까 다 추가 금액이 들어가더라고요.
Bali coffee, cream, caramel.
Yeah. Cream please. Caramel sauce, yes. 내 예상과 다르게 생각보다 금액이 좀 나왔고, 발리 커피 괜찮아? 네. 카라멜 소스? 네. 했더니 두 가지가 추가돼가지고 금액이 확 불었고, 하지만 뭐 지금도 충분히 결제할 수 있는 돈이 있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엄청난 비주얼에 뭔가 나와버렸어요. 어우, 너무 느끼하겠는데? 나는 원래 프라푸치노만 먹고 싶었거든? 근데 휘핑크림이랑 카라멜 시럽이 얹어졌고, 이거는 그냥 무슨 망고 passion fruit 스무디 이런 거 같은데 그냥 적당히 노나 먹자 이거. 아까 안에서 주문할 때 한국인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만약에 여기를 또 오게 된다면 무조건 이 자리에 앉을 것 같은 게, 사원이 이렇게 보이는데 지금 카메라 화각 때문에 이게 잘 안 담기는데 빨리 여기서 좀 마시고 저기 사원을 구경하러 들어가 봐야겠어요. 솔직히 사진으로 봤을 때는 그냥 적당한 크기의 사원일 줄 알았는데 내부 규모가 진짜 웅장해요. 괜찮아.
옆으로는 이렇게 식당도 보여가지고 아, 저기서 밥 먹으면서 사원 봐도 너무 환상적이겠다. 가는 길에 이렇게 연못이 있고 연못 위로 이제 물을 뿜는 조각상들이 있고 그 다리를 건너가면 굉장히 큰 사원의 문이 보이는데 들어가는 사람이 없는 것 같아갖고 아마 여기까지만 보는 게 끝인 것 같아요. 여기서는. 사원이 이렇게 생긴 사원이 있습니다. 지금 사원을 나와서 이제 우붓 시장 쪽으로 걸어가고 있는데 차랑 사람이 너무 많았어요. 여기서는 촬영을 하는 것 자체가 거의 불가능하겠다 그 정도였어가지고 지금은 이제 좀 시장 골목 쪽으로 돌아와가지고 어느 정도 그래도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카메라를 다시 켰습니다. 여기서 저는 일단 저번에 꾸따에서 쇼핑을 못했는데 오늘 쇼핑도 좀 하고 옷도 좀 괜찮은 거 건지고 또 막상 근데 살려고 하면은 쇼핑 어떤 샵 같은 건 잘 안 보이네. 이런데 왠지 뭐 있을 것 같지 않아?
뭐 많이 판다.
그치? 와, 근데 사람도 진짜 많고 뭐가 많다. 나 뭔가 셔츠 같은 걸 사고 싶긴 해. 되게 뭐가 많긴 한데 아직까지는 그렇게 구미가 당기는 걸 보긴 어려운 것 같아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대부분 옷들이 다 여자분들 옷밖에 없어가지고 그리고 뭐 하와이안 셔츠가 없진 않은데 그렇게 제 스타일은 잘 못 찾겠어서 일단 사이즈도 좀 부족해 보이고. 근데 이건 딱 봐도 사이즈 내 사이즈는 아닌 것 같아.
작아 보인다.
그치. 어떤 것 같아? 좀 애매하지?
<laughs> 입어봐야 알지 뭐.
근데 안 입어봐도 알 것 같아. Another one? 이거 마음에 드는 걸 찾기가 어렵다. 이건 뭘까? 한번 보여줘. 여기 뭐야? 분위기 완전 근사하다. 중국 음식 파는 곳인가?
중국 식당이다.
근데 포스터도 그렇고 너무 감각적인데? 내가 되게 좋아하는 한국의 음식점 같은 곳 브랜딩하는 곳이 이제 익선다다라고 있는데 약간 여기서 그 익선다다 smell을 느낀 것 같아. Blue, blue so cute.
Yeah. Cute. This one swimming good.
나 드디어 수영복을 찾았어. 근데 이거 다 비치는 거 아니야, 입으면? 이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어떤 것 같아? 상상을 해봐. 내가 다 벗고 이것만 입고 있는 거.
저게 제일 나았어. 처음.
근데 코끼리 이건 너무 흔하니까.
아니 이거.
아, 이거?
얘네.
Yeah, okay.
이거 괜찮았던 것 같아?
Yeah.
이거 괜찮아? 이거랑은 뭐가 나은 것 같아?
이거. <laughs> 이거 너무 물 빠진 것 같아.
이거? 거울이 필요해. 근데 너 하얀 게 조금 더 땡겨. 이거 살까?
그래?
What size?
아, yeah, XXL.
XXL? This. What color you need?
I need more.
This nice.
No,
Yeah.
오, 나 이런 거 괜찮은 것 같아.
Yeah. You want XXL like this?
Yeah, but I have to see more.
Yes. No XXL.
이런 거 좀 괜찮은데?
어, 이게 더 나을 것 같아.
This XXL.
검은 게 더 나은 것 같지?
This XL.
응.
아, I think this.
This one. You want try?
Yeah.
Okay, enough this?
I want to try.
Yeah. Yeah. Okay, good.
어떤 것 같아?
Yes.
여기가 좀 껴. 여기가 좀 껴가지고.
Hello. Mira.
아,
오케이.
Good. Yes, good color.
컬러.
Good size.
<laughs> 괜찮긴 한 것 같은데 사이즈도 이거 나쁘지 않은 것 같거든.
이쁜데 겨드랑이 끼면은 그니까.
이거 하나 살까? 근데 겨가 좀 껴. 자, 이제 근데 흥정이 필요해.
You want together?
아, yeah, together.
Two, yeah. Put two.
흥정.
Put two this. Yeah, okay, this put two.
How about this? Enough?
More not little bit. Yeah, okay. Okay, yeah.
Then, <laughs>
Yeah.
Enough?
Okay.
I love you.
Thank you.
사실 그렇게 싸게 흥정한 건 아닌데 그래도 그냥 뭐 사실 흥정놀이는 저한테 너무 무섭고 사실 쫄보고 진짜 완전 대문자 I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소문자 I여가지고 아무튼 어렵지만 그래도 나름 솔직히 흥정을 그렇게 잘한 것 같지 않은데 그래도 두 개에 3만 원? 아, 애매한데. 근데 그냥 이것 때문에 썩 내고 싶지도 않고 30만 루피아에 구매를 하겠습니다. 어제 들었는데 이 검은 봉지에 담아주면 호갱이란 뜻이에요. 이런 거 어떤 것 같아?
Yeah, this one.
또 내가 길리섬을 조만간 갈 거여가지고. I think finish.
Finish sarong in the need sarong.
I have sarong.
Already? Maybe take one more. This a good sarong.
I love,
Maybe you for the swimming.
but I
Swimming, you try this good too.
have good sarong.
Eh.
I like this color.
Oh yeah. Oh yes.
Okay. 이런 거 봐. 또래몽이 또. 근데 계속 보면 볼수록 내 셔츠가 제일 예쁜 것 같아.
맞아. 너 이거 되게 잘 어울려.
맞지? 다들 뭔가 어디서든 살 수 있는 것 같거든? 이런 것도 예쁘다. 무서워. 나 무언가에 관심을 보이는 순간 달려드니까 조심해야 돼. 어때? 귀여운데? 왜 이렇게 변태 같지? 일본 야동 배우 같아. 한번 구경해볼까? 여기는 뭔가 좀 더 정찰제 같은 느낌이긴 한데.
여기도 비쌀 것 같긴 한데.
근데 이거 귀여운데? 나한테 어울릴 것 같지 않아?
한번 입어봐.
입어보라고? 사이즈 좀 볼게. XS 사이즈 맞고. 아, 62만 62,500원?
좀 비싸긴 하다.
근데 엄마 입어보고 마음에 들면 사고 아니면 그냥.
그래?
좀 길거든 옷이.
좀 길긴 한데.
근데 이거를 접을 순 있을 것 같아.
근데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어, 어.
진짜? 많이 잘 어울려? 이런 것도 이쁜 것 같아.
그거 진짜, 그거 나도 이쁜 것 같아, 많이.
아, 진짜?
어.
이건 얼마인지 봐볼까?
가격이 다 비싸.
이거는 59,500원. 그러니까 살 만큼 어울리는 거면 사는데 어떤 것 같아?
어울리긴 하는데.
어울리긴 해?
그리고 정말 독특해 보여서 좋아.
아, 그러면 그냥 고민하지 말고 살까? 확실히 매장 인테리어도 조금 근사한 게 여긴 좀 브랜드 가게인가 봐. 시장에 가면 뭔가 비슷한 옷을 구할 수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 뭐 해외 왔겠다, 여기서만 구할 수 있는 옷이다라는 느낌으로 하나 사봤어. 근데 저 가방도 예쁘다. 더 이상 돌아다녀도 제가 원하는 모자를 찾기가 어려울 것 같아서 그냥 오늘은 이제 오후 이제 이후에 일정도 있고 그냥 몽키 포레스트로 가는 중인데 여기 어제 제가 갔던 그 술집이 지금 보여요. 어제 저기 진짜 분위기 좋았는데 한 시간만 놀아서 아쉽긴 한데 뭐 앞으로도 저 2주 동안 더 그렇게 즐겁게 놀 수 있는 날 많을 거니까 아마 발리 남은 2주 동안 더 좋은 분위기, 더 좋은 경험들 많이 할 거라 생각해요. 몽키 포레스트로 걸어가는 중입니다. 여기서 이제 대략 걸어서 15분 정도 걸어가면 나올 것 같아요. 가면은 또 그 안에서 걸어다니는 게 전부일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원숭이랑 사원을 가까이서 볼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특별하겠어요. 어떤 것 같아 이거? 어떻게 쓰는 거지? 어때? 아니면 이런 거? 어떤 거 같아? 이게 나은 거 같아? Looks good? Is there a mirror?
Yeah, we have the no.
This?
You go there.
근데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응, 잘 어울려.
진짜?
제일 느낌 있었어.
그러니까 모자, 뭐 또 모자에 대한 기대를 거의 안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거의 몽키 포레스트 가는 입구 쪽에 지금 마지막 상점에 들어왔는데 너무 마음에 드는 모자를 발견해가지고. 갈까?
원숭이한테 뺏긴다, 이제.
먼저 지나가는 거 기다리자. 그래서 이거를 꽉 조여야지. 마음에 드는 모자도 get했으니 몽키 포레스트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걸어가는 길 앞에도 원숭이가 보이거든요.
어우, 저 스트랩 제대로 매야겠다. 안 뺏기게. 너무 신기해요. 동물원처럼 원숭이를 어떤 우리라는 공간에서 보는 게 아니라 그냥 이런 비유가 맞는지 모르겠는데 메이플 스토리 같은 게임 보면은 road 이런 길거리에 몬스터가 돌아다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으로 지금 길에서 원숭이가 보여요. 점점 원숭이들의 공간에 가까워진 느낌이야. 길을 잘 모르겠다. 일로 가는 게 맞을까?
여기 자꾸 오토바이 길인가?
그러니까 일로 가는 게 맞을까? 오토바이 온다. 아이 형. <laughs> 왜 이렇게 여기로 오토바이가 많이 지나가지? 왜냐면 관광객들처럼 보이진 않거든.
아, 위험.
입장권을 어디서 내는 거지? 여기 맞아?
그냥 잘못 온 거 맞나 봐.
우리 진짜 그냥 숲에 온 건가 혹시? 인당 6만, 아, 인당 6,500원 주고 샀는데 아침에.
오, 무서워.
야, 여기 바닥 조심해라 잉. 근데 여기가 아닌 것 같아. 암만 생각해도.
나도 좀 그래. 저 길이 맞는 거 같아.
저 길이 맞는 것 같거든?
이렇게 위험하게.
그러니까 계속 그랩 있고 차 돌아뿐다 진짜. 우린 진짜로 지나간 통로로 왔나봐 지금. 네, 길을 잘못 들여서 지금 똑바로 다시 가는 중입니다. It is entrance? No, no. Okay. 저기 아닌가 봐. 네? 그래, 그렇게 이상한 길로 들어갈 리가 없어. 근데 지금 보니까 서양 아까 관광객 다른 분들도 계속 들어가고 있거든? <laughs> 지금 다들 엉뚱한 곳으로 가고 계시네. 누가 봐도 관광지가 아니라 계속 오토바이, 현지인 분들이 오토바이를 타고 지나가는 거예요. 아유, 우리가 엉뚱한 데로 갔구만. 여기 아니야, 형?
그런 거 같은데 화장실이 들어가면 있을까?
아, 형 화장실 많이 급해?
와, 씨, 오래 참았는데?
잠깐 지금 가서 들어가서 물어보자.
숲에다 싸야 되나?
나도 실은 살짝 마렵긴 해가지고 아마 입구 쪽에 뭐 표 끊고 이런 게 있을 거야. 와, 진짜 원숭이 많다. 너무 신기한데 형 지금 오줌 마렵지? 그냥 사람보다 원숭이가 더 많은 것 같아 지금. 뭔가 제대로 로비 같아 보이는 곳을 찾았습니다. 그래, 그렇게 <laughs> 되게 그래도 유명한 관광지인데 그렇게 이상한 데로 들어갈 리가 없어. 네, 티켓팅을 마치고 지금 원숭이 forest에 들어왔습니다. 아까 입구에 보니까 주의사항 같은 게 있었는데 원숭이한테 당연히 먹이를 주면 안 되고 환경에 관련된 것들 좀 조심해야 되고 무엇보다 원숭이랑 눈을 마주치지 말라 하더라고요. 원숭이 자체가 생각보다 되게 폭력성이 높다 해가지고 티켓?
제가 알기로 원숭이가 눈을 마주치면 그게 싸우자는 신호래.
아, 그래?
그래서 절대 눈을 보지 말라 하더라고. 오, 뭔가 동굴 같은 데로 들어갑니다. 오, 뭐야, 되게 동굴 같아. 여기 아까 거기네. 우리가 아까 입구인 줄 알고 계속 들어갔던 길이 여기예요. 계속 우리 여기 아래로 지나가가지고 오토바이들 계속 지나가고 우리가 드디어 제대로 된 길로 왔습니다. 지금 오자마자 눈앞에 원숭이가 뭘 먹고 있는데 일단 저쪽에는 사람들이 많으니 다른 데로 가봐야겠다. 아, 나 이제 알겠어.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곳에 원숭이가 있어. 아, 이미 어디를 가든 사람들이 선점하고 있어, 원숭이를. 이 <laughs> 원숭이 눈치 게임이 시작됐어. 나 지금 최대한 눈을 일부러 안 마주치고 있어. 저기 사원쪽 같은 데 가볼까 한번? 아, 사람 진짜 많다. 솔직히 조금 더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원숭이들을 구경할 줄 알았는데 지금까지 갔던 모든 관광지 합쳐서 사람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와, 근데 너무 멋있다 여기 진짜.
이거 그거다. 잃어버린 세계?
잃어버린 세계? 그게 뭐야? 와, 근데 바닥에 쓰레기 너무 많은데? 이러니까 그래 밖에서 저렇게 빡세게 잡는구나. 와, 근데 여기 원숭이가 없어도 올만한 곳이다. 형 원래 등산이나 트레킹 같은 거 좋아해?
뭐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
난 혐오해. 저는 실은 좀 더 러프한 분위기에서 원숭이들을 트레킹하면서 관람한다가 포인트일 줄 알았는데 커다란 테마파크 안에 들어와 있다는 느낌을 솔직히 지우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럼에도 그런 걸 너무 잘 갖춰놓은 듯한 느낌? 사실 산을 그래 뭐 한국에서도 등산을 할 수는 있지만 이런 풍경 같은 게 한국에서 볼 수 있는 산의 모습은 아니잖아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솔직히 불편하긴 한데 반대로 생각하면 저도 그 사람들 중 하나니까 이걸 즐기러 온 거면 즐겨야죠. 근데 오르막길은 좀 힘들어.
확실히 건축 양식이 우리가 평소에 볼 수 있는 양식이 아니라서 그걸만 봐도 너무 신기한 것 같아. 조금 깊숙한 곳으로 들어왔더니 관광객들이 많이 사라졌어요. 입구 쪽에는 진짜 사람, 원숭이보다 사람이 훨씬 많았는데 그래 좀 역시 들어오면은 사람들은 다 알아서 빠지게 되어 있어. 여기는 무슨 공연장 같다. 아, 진짜 그럼 저기서 원숭이들이 공연하나? 그럴 리가 없지.
그래도 훈련받은 애들 몇 마리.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어, 가까이 온디? 형 빨리 와. 가까이 온다.
나한테 와도 돼.
하지만 너무 부담 주지 말자. 어, 가까이 온다. 난 물건 뺏어갈까봐 순간 숨겼어, 카메라를. 어, 저기 앉아버렸는데 저분들 쟤는. 아, 먹이를 들고 있구나. 몰래 먹이를 주고 왔구만.
대박.
저러면 안 되는데. 지금 몰래 먹이를 주고 있는 불법적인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 우리들은 저러지 맙시다. 애들이 다 먹으러 몰린대 절로.
방구라도 껴봐.
아니, 방구를 왜 껴? 약간 저쪽이 드로이드인데? 안 무섭나봐. 근데 저렇게 원숭이랑 할 수 있는 게.
안 무섭지.
와, 저 일어섰어 원숭이.
뭐 주나 보나 보다.
먹을 거를 엄청 주네. 어머. 저걸 입으로 뜯어가지고 꺼내 먹고 있어.
다 친구들 왔어.
여기 점점 위험해 보이는데? 야, 갑자기 지금 모든 원숭이가 일로 모이고 있어.
오.
이러면 안 되는 것 같은데?
싸운다, 싸운다.
야, 쟤네끼리 싸운다. 저거 먹이 때문에. 오, 쉣. 지금 모든 원숭이들이 일로 모이고 있고 따라서 모든 사람들이 일로 모이고 있어. 우리 자리 잘 잡은 거 알지도? 덕분에 가까이서 이렇게 보네. 무서워, 눈 보지 마.
나 없어, 나 없어.
눈 보지 마, 눈 보지 마. 지금 어떤 관광객분이 가방에서 몰래 먹을 걸 꺼냈더니 온갖 원숭이들이 지금 여기로 모이고 있어요. 근데 입구에서 분명히 원숭이한테 왜 못 봤어?
깨물렸어, 우선.
깨물렸어? 그래, 위험해. 괴로우면 안 돼. 원숭이한테 깨물렸어 지금?
만지다가 깨물렸어.
야, 그래, 아니 그래, 원숭이 만지지 말고 먹이 주지 말라고 입구에 써놔도 꼭 한 애들 있어요. 그만큼 특별한 경험이 가고 싶었겠지? 하지만 우리는 조심히 관광을 해야 됩니다.
저 사람이 만지다. 또 깨물었어.
또 깨물었어?
응. 쫄았어, 쫄았어.
하, 다들 진짜 겁이 없으시네. 우리는 조심하자. 지금 깨물린 거야 계속.
난 깨물려도 좋은데.
아, 뭔 소리 하는 거야. 안 돼, 다쳐. 아, 그래도 진짜 놀라셨겠다.
세게 깨물었어요.
근데 저분들은 진짜 젠틀하신 게, 내가 만약에 여기서 원숭이한테 물렸으면 바로 바로 옥지연 튀어나와.
어?
아! 쟤네가 오히려 놀랄 수도 있어. 깨물었는데 갑자기 레베카 하면. <laughs> 여기 지금 앉아있는데 원숭이가 다가오고 있어 저에게.
와, 신기하긴 한데 솔직히 무섭긴 해요. 아까 그 원숭이가 깨무는 걸 보니까. 그래도 한번 쓱 앉아보겠습니다. 저희는 몽키포레스트 관광을 마치고 다시 꾸따로 돌아가는 중입니다. 이제 형은 마지막 날이니까 정말 근사한 곳에서 제대로 맛있게 먹으려고 조금 가격 값은 나가지만 분위기가 끝내주는 식당으로 지금 도착지를 설정했고요. 우붓을 사실 이렇게 하루만 찍먹하고 떠나려니까 좀 아쉽긴 해요. 우붓은 확실히 이게 하루만 놀 곳은 아니다. 분위기 좋은 바도 많았고 관광할 수 있는 어떤 사원이나 또 우리가 뜨갈랄랑이나 이런 거를 실은 제대로 즐기지 않았잖아요. 근데 또 솔직한 감정은 사람이 너무 많아요. 정말 많으니까 여기서 내가 카메라를 켜는 것 자체가 민폐이기도 하고, 제가 카메라를 켤 때마다 모든 관광객들, 그중엔 한국인도 많아요. 모든 사람들이 다 나를 쳐다보니까 좀 부끄러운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2시간 동안 택시를 타고 꾸따로 가보겠습니다. Here?
This over there?
Yeah.
This is sister.
지금 택시에서 자다가 일어났는데 딱 눈 뜨니까 식당에 도착한 거예요. 식당 view가 여기도 미쳤네요. 근데 형한테는 오늘이 마지막 날이니까 진짜 좋은 곳에서 먹고 싶었는데 여기가 이제 이 좋은 자리에 앉으려면은 거의 60만 루피아 이상 주문을 해야 되고 이제 쓸 수 있는 시간도 이 2시간 제한이 있긴 한데 뭐 저희 2시간이면 충분히 먹겠죠? 뭔가 맛이 없을 수가 없는 비주얼이긴 해.
피자 돈가스 맛이야.
아, 피자 돈가스 맛이야?
<laughs> 맛있어, 근데. 어쩌면 이게 제일 맛있을 수도 있겠는데? <laughs> 너무 맛있는데, 이거?
너무 기분 좋은 에피타이저였어요.
Excuse me, for me sauce.
안 뜨거?
Bawang jagung.
진짜 맛있겠다. 미친 거 아니야? 이건 찍어야 돼.
미친 거 아니야? <laughs> 너무 매워. 야, 나 살면서 먹은 것 중에 제일 매운 것 같아. <laughs> 고장 났어.
아, 흥분했어 지금. 너무 맛있어.
새우를 먹어볼게요. 확실히 꼬리도 벗겨지는구나. 미친. 와, 이게 다 모든 음식들의 지금 밸런스가 완벽해. 맵고, 달고, 짜고, 달고, 근데 마지막에 국물이 그걸 다 케어해줘. 이 국물 시킨 게 진짜 신의 한 수였다.
맞아. 국물 하나 있어야 돼.
Ja, maar als we daarheen gaan, maar